십일조 했는데 내 인생이 막 바뀌었어. 돈을 더 많이 벌게 됐어. 샬롬, 샬롬. 예그리나입니다. 십일조는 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. 명확하게 얘기하자면 십일조는 헌금의 일종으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. 헌금을 드리는 이유는 다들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인류 최초의 제사가 가인과 아벨이 드렸던 제사예요. 그 제사의 시초가 변형이 되고 계속 시대 흐름에 따라서 지금의 예배 형태로 다가왔죠. 지금 예배 형태는 우리가 들어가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그리고 또 기도하고 찬양하고 다시 헌금을 하고, 약간 교회마다 그 순서는 다를 수 있는데 교회마다 순서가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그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예배를 드릴 때 순서 중에 하나가 헌금이 있는데 그 헌금에 꼭 십일조를 해야 하는가. 결론적으로 십일조는 해야 합니다. 근데 이 십일조를 꼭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꼭은 아닙니다. 내가 이 십일조를 함으로써 마음이 막 어렵고 힘들고 그러면 하지 않으셔도 돼요. 강제성이 있는 게 아니고 선택입니다. 하지만 헌금은 선택이 아닙니다. 헌금은 꼭 하셔야 되는 거예요. 뭐 100만 원, 1000만 원 이렇게 갖고 오는 게 아니고 내가 예배 자리에 나올 때 최소한의 예의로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거든요. 숨 쉬겠네. 그래서 그 십일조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얘기할 때는 맨 처음에 아브라함이 롯을 구하러 갔을 때 롯을 잡아갔던 사람들한테 취하고 그 약탈당했던 금은 보화를 다 가지고 와요. 그 가지고 돌아올 때 그 빼앗겼던 그 성과 그 왕들에게 나눠주는데 그 중에 일부를 이제 많이 벌게 됐죠. 그 중에 각자 분깃을 나눠줘요. 같이 도와주러 왔던 동맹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도와주고 남은 것을 가지고 십일조를 드린다. 그게 최초의 십일조고요. 그리고 그 뒤에 이제 뭐 레위기나 이런 제사 지내는 방식이 나올 때 이제 그런 여러 가지들이 나오는데 십일조 가지고 고민하지 마세요. 십일조를 강조하시는 목사님들이 계시는데 이거는 관점과 생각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. 근데 강요는 아니니까 꼭 십일조를 해야 된다. 십일조에 대한 부분을 내지 않은 것에 대해서 나의 것을 강탈해 갔다라는 그런 말씀이 있기는 한데 그게 애매한 구석도 좀 있고, 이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현대인들에게는 십일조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예배가 먼저입니다. 예배가 회복되어져야 하고 이게 먼저 선행돼야지 헌금이 먼저 선행되는 게 아니거든요. 헌금을 먼저 해야 된다, 많이 해야 된다 이런 게 중요하지 않아요. 우리 옛날 어렸을 때 그 들었던 굉장히 동화 같은 이야기 있잖아요. 크리스마스 이브는 헌금을 내는데 부자가 냈을 때는 종이 안 울리지만 그 가난한 아이들이 있는 전재산을 냈을 때 그 종이 울렸던, 이게 실제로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모습이에요. 11조 돈을 많이 냈다 아니다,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신앙이 좋아서 11조를 많이 내는 건 아니에요. 11조는 내가 번 거의 10분의 1을 드리는 거잖아요. 이거는 하나님께 내가 10분의 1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드리는 거거든요. 내가 번 게 아니잖아요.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으니까 번 거지. 근데 우리는 이거를 내가 했으니까 내가 벌었잖아, 내가 한 거잖아 라고 접근하는 방식으로 가면은 너무 어려워요. 그래서 이 10의 1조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11조로 드리는 거고요. 또 11조를 했는데 내 인생이 막 바뀌었어. 돈을 더 많이 벌게 됐어. 이런 목적으로 11조를 하시려고 하신다면은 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신앙 단계에 있어서 신앙이 자라나고 믿음이 더 생기기 원하신다면 11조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결론은 11조를 꼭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에 대한 문제는 하지 않아도 된다 입니다. 감사합니다.